이거 여기 너무 답답해요. 답답해 소리가. 아유, 고맙습니다. 박수도 많이 쳐주시고, 아유, 감사해요. 자, 지금 오시는 분들은 앉으세요. 잘해드릴게요. 어디 가세요? 앉았다가? 솔직히 말해 술 마시러 가죠?
아니, 이 건우가 색소폰을 부르니까 어떤 사람들은 그냥 입만 뻐긋뻐긋하고 그냥 신용만 내는 줄 아는데, 예, 원래 건우가 지금 미스터 트롯 나갈 때 이걸 불었어야 되는데 이걸 못 불고 장구를 치게 했어요. 그래서 떨어졌는데 아마 한 3분 정도 남은 거 장구 치면서 노래방을 불렀던 게 나올 거야. 뭐지? 노래방이지. 근데 이게 전공이 바로 서울예대 색소폰, 예, 실용음악과를 나왔어요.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래서 어느 노래든지, 예, 됩니다.
그래요.
신청 가능, 뭐든지 가능하니까. 아무튼 한국 뭐 팝송, 샹송, 깐소네, 뭐 또 뭐가 있지?
북한 노래,
아, 네. 우리 전 세계의 노래 어떤 건지 악보만 있으면 됩니다.
필리핀 노래, 인도 노래, 아, 뭐 중국 노래,
보컬, 팝송, 뭐. 예. 그러니까 혹시나 신청곡 누가 한번 해볼 사람, 신청곡. 근데 그 대신 좀 괜찮은 거 내가 받아들일게. 지랄하고 보니까 어떤 사람들은 무슨 뭐 학교쟁이 같은 걸 막 그렇게 했다고 그러는데, 아, 그런 거 왜, 좀 뭔가 좀 괜찮은 아주 좀 할만한 거 노래 좀 한번 누가 신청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애국가 뭐 이러면 진짜 싸울 거예요.
예? 뭔 여인?
나훈아의 해변에
해변의 여인. 경상도 분이에요? 아, 어찌 발음이 나도 자꾸 헷갈려. 우리 충청도라.
여백,
건우나 나나 이게 충청도이기 때문에 잘, 여백, 해병이, 왜?
아, Loving You.
Loving You 누구 거예요 혹시? 팝송이에요?
그 게니지, 게니지,
팝송. 뭔 개년지?
게니지, 케니지.
아, 데니지? 케니지. 아, 나 욕하는 줄 알았어. 아, 그러면 케니지의 Loving You? 그 다음에 <clears throat> 해변의 여인. 오케이. 그럼 해변의 여인부터 해서, 에? 휘파람?
이야,
그거 북한 송이야. 휘파람 말하는 거예요?
형 많이 샀어요?
아니, 가만 있어봐봐. 휘파람 누구 거예요? 북한 노래? 휘. 그거는 제해놓겠습니다. 여기
휘파람 그 좋은 노래일걸요?
아, 가만 있어. 그게 있냐? 아니, 여기 있냐고.
있을걸요?
있어? 아, 있으면 해줄게.
그 누구 노래죠?
북한 노래.
예?
가만 있어. 휘파람 있나?
아니, 그 신세대 노래예요, 휘파람.
아니, 이문세 건 내가 들어봤어도 북한 노래.
아, 이문세 거 맞아요?
아니, 통일소녀 거네. 아, 있네, 있어. 통일소녀. 그거 해드릴게.
네,
오케이? 그거부터 할래?
그거 해봐요.
<laughs> 가만 있어보자.
뭐, 나 듣도 보도 못한 노래예요, 그거.
아니, 이게 우리가 남북한 통일되라고 이게 나왔지, 너만.
아, 그 노래예요?
통일. 그건가 봐. 아, 잠깐 한번 볼게. 몰라, 가운데 알아서 해요.
야, 저 <laughs>
박수 한번 주시면 박수!
휘휘호호호. 아, 맞네. 휘바람 휘바람 윤여동 닮지 보던데 휘바람 휘바람 아름다운 건 가만 알겠어. 휘바람이면 독수리도 내 마음 알리라 알아주리라. 히히호호호 히히호호호 히히호호.
야, 처음 들어봐요.